사람이 먼저다는 개뿔 씨발. 북한 사람이 먼저다, 중국 사람이 먼저다지. 백신이요. 백신으로 사망자가 오늘 9명째 나왔는데 최근 3년 동안 6명인데 벌써 올해 9명이라는 거죠. 보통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때 백신 접종을 하다가 사망자가 나올 수 있다는데 그거는 있을 수 있는 거라고 우리는 뭐 접종하다가 한두 명 죽는다라는 거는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는 있었는데 최근 3년간 6명인데 올해는 뭐 확률적으로 갑자기 많이 나올 수 있다. 그것도 뭐 그럴 수 있다라고 하겠어요. 그렇지만 올해 여러분 우리가 지금 백신과 관련해서 찝찝한 게 뭐죠? 상온 유통이 있었죠. 상온 유통 사건이 있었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뭐 흰색 뭐 이렇게 건더기 비슷하게 생긴 것도 있었고 해서 저거 접종해도 되는 거야 아닌 거야 라고 우리가 의문을 품었던 상황에서 접종을 감행을 했는데, 그랬는데 사망자가 이렇게 나온다. 지금 정부에서는 뭐 그랬더니 오늘 정은경이 예비척으로 얘기한 거 들으셨어요? 접종 맞기 전에 여러분, 바이러스 이거 백신 접종 맞기 전에, 독감 백신 맞기 전에 물 많이 마시래요. 물 많이 마시랍니다. 물 많이 마시래요. 접종하기 전에. 그러면 안 죽는 확률이 좀 줄어드나 봅니다. 백신 맞기 전에 물 많이 먹으래요. <laughs> 이제 지금 여기 우리가 의심하는 건 뭐죠, 여러분? 우리가 의심하는 건 유통 과정에서의 실수가 사망자를 늘린 원인 아닌가라는 우리의 의심. 그러니까 과학적 근거가 없고 의심일 뿐이야. 그래요. 다 저는 이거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다 의심일 수 있습니다. 의심일 수 있고 다 좋은데 확률적으로 뭐 9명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치자고요. 그런데 당신들이 한 실수, 상온 유통을 한 실수가 당신들에 대한 신뢰도를 훼손하는 걸 당신들에 대한 정파적 공격이다. 아, 난 대한민국에서 말이죠. 뭔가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그냥 다 좌우 이 논리로만 해석이 될 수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분명히 이 사태가 좀 더 이 백신 투여로 인한 사망 사건과 내일도 있을 거고요. 지금 내일도 있을 거고 모레도 있을 겁니다. 이게 좀 더 진행됐을 때 지금 이 상황에서도 잘못했어요 하고 멈출지 아니면 계속 진행이 될지, 그 진행돼서 결과가 나쁘면 책임져야 됩니다. 상온 유통을 한 사람 책임져야 되고요.
그리고 그 분들이 사망하신 분들 중에서 누가 징벌, 그 손해배상 청구했을 때, 아, 이거 점점 일이 복잡해져. 근데 여러분 여기서 생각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 이게 우리가 독감에 대한 집단 면역 체제를 갖춰야 되느냐? 당연히 갖춰야 되니까 코로나하고 이중 독감, 이중으로 이 돌면, 바이러스가 돌면 정말 큰일이니까 그 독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막는 건데, 응? 코로나하고 두 개 이중으로 되면 난리가 나니까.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글쎄요. 요새같이 이제 우리가 마스크 쓰고 손을 박박 닦는 게 백신보다는 답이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이거는 더 지켜봐야 될 거고, 근데 전문가들이 나서서 얘기를 해줘야 될 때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문제가 뭐겠어요? 전문가가 있나 이 상황에서? <laughs> 전문가들을, 그러니까 이 정부의 가장 큰 문제는 전문가들을, 일을 할 때 전문가들을 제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전문가 제끼고 선전선동으로 나가고. 지금 이 정부에서 무슨 일을 할 때 의사들이 협조를 할까? 글쎄요. 바른 말을 했다가는 완전히 적폐 취급을 당하는. 지금 사과했다가 잘못하면은 사람들이 백신을 안 하면, 안 맞으면 집단 면역 체제가, 독감에 대한 집단 면역 체제가 안 갖춰지니 그것도 문제일 거고, 계속 감염을 하다니, 진짜 앞으로 진퇴양난입니다. 진퇴양난. 그러니까 왜 상온 유통을 해서 이 진퇴양난 상황을 만드는지, <laughs> 올해 같은 상황에서 그걸 여러분 후려쳤어야 됐을까? 아니 진짜 있잖아요. 올해 같은 상황에서 백신을 가격을 후려쳐서 유통해서 상온 유통이 되는, 다른 해도 아니고 올해 같은 때 코로나 대유행 때문에 이 독감 백신 접종이 정말 중요한 이 시점에서 그거를 그렇게 후려쳤어야 되냐? 화나. <laughs> 아니 올해 예산을 그렇게 늘린 것 중에 하나가 방역이 있잖아요. 방역이 정말 중요하고 뭐 코로나 대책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예산을 거의 추경까지 해서 600조를 쓴 정부에서 그 유통하는데 고작 그거 얼마나 고작이라고 하면 몇백억 몇천억을 고작이라고 얘기하면 좀 너무 심할 수도 있다고 누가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중요한 문제를 단가를 후려쳐서 이런 문제를 하면서 여러분 난 웃기는 게 있어. 이 정부가 여러분 뭐 중소기업이나 기타 등등 얘기하면서 후려치기를 교정하겠다. 응?
제대로 된 몫을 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 그러더니 지금 이 신성약품이 채택되는 이 과정에서 보면요, 업계의 어떤 룰이라든지 그런 거를 무시하고 무조건 싸게, 그럼 이게 뭐야? 공무원 입장에서는 싸게 납품 받았으면 됐어. 유통 과정에서 잘못하면 니네 입찰 못하게 되면 니네 꼬이니까 어떻게든 업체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단가를 후려치든 뭐를 하든 업계는 어떻게든 해결해낸다. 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니지. 인재인님 감사합니다. 이거 되게 잔인한 겁니다. 이 사고 방식이요. 업체는 어떻게든 해내니 나는 어떻게든 후려친다. 이거는 진짜요. 아니, 얘네들이 원가 밑으로 하면 우리한테 이쁨 받으려고 하는 것도 모든 이유가 있겠지. 씨발, 무슨 업계는 슈퍼맨이냐? 아니, 진짜 우리나라에 있잖아요. 이런 분도 이해가 안 간다니까. 업계는 슈퍼맨이에요? 후려쳐도 어떻게든 일을 해내게? 근데 여러분 진짜 우리나라가 문제는 뭐냐면 진짜 업체들이요, 해내. 업체들이 쥐어짜도 해내. 대한민국 좋은 나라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양날의 검이 있는 거예요. 양날의 검이 있는 거예요. 상당히 싸게 서비스를 소비하는데 그 서비스가 꽤나 양질이야. 지금 우리나라요. 그리고 그거에 익숙해져서 그게 권리인 줄 알아. 그래서 소비자로서는 괜찮을 수 있는데 생산자로서의 내 삶을 보면 너무 팍팍하지. 그래서 그 최저 입찰에, 그래서 최저 입찰의 대상자가 되는 거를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있잖아요. 최대 그 입찰 있잖아요. 그 입찰의 압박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대한민국에서 실력을 키워야 돼요? 아니죠. 영업을 잘해야 되고 정치를 잘해야 되죠. 정치질을 잘해야 갑질하면서 후려치고, 정치질을 못해서 업체가 돼버리면, 그리고 그 업체 사장의 직원이 돼버리면 우리는 정말 팍팍하게 사는 거지. 업체 사장님들이 나쁘다? 나쁘지도 않아. 우리가 그런 룰을 만들어 놓은 거지. 이 독감 백신 사태를 보면 그냥 우리나라 문제의 종합 세트예요. 무책임한 공무원, 어떻게든 일단 어떻게든 사업권을 따오는 사장, 그리고 그 안 되는 일인데도 오케이 하는 예스맨들, 그 다음에 죽어나는 사람들, 그리고 죽어나는 사람들이 에이씨, 몇 가지 원칙을 어기는 꼼수, 그러다가 터지는 사고. 이 과정을 관통하는 딱 키워드 하나 뭔지 아십니까? 사람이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 여기서 있잖아요. 백신을 맞는 사람, 일하는 노동자. 사람이 사람 취급을 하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 취급을 안 하고 사람에 대한 걱정을 좀 덜하고 가격을 줄이는 게 생존 방법이니 이런 사고가 퍽퍽 터지지. 그래놓고서 <laughs> 사람이 먼저다는 개뿔 씨발, 북한 사람이 먼저다, 중국 사람이 먼저다지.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